올뉴 카니발 15년식 22만, 거의 23만 킬로. 네. 이제 조립 다 해가지고, 네. 3종 세트 조립 다 해가지고 시운전 갔다 왔거든요. 시운전 갔다 와가지고 DPF 이제 강제 재생하고 있습니다. 습식으로 클리닝 한번 했지만은 그래도 한번 다시 태웁니다. 전기적 부하 다 걸어가지고, 네, 작업하고 있습니다. DPF 퇴적량 뭐 5.44g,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그래도 한번 태워가지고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3종 세트 안 하고 어떤 분들 오셔가 또 이걸 해달라는 분도 계시거든요. 저는 안 해드립니다. 그래서 나중에 하다가 DPF 이거 재생하다 실패하면 경고등 들어오는 차량도 있고, 그러면 경고등 삭제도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3종 세트 하고 흡기 다 해가지고 세팅 다 되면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. 아시겠죠? 그냥 막 강제 재생 해주면 안 됩니까? 네, 안 해드립니다. 22만 6,600km 타셨네요. 이 대형 청풍기 사가지고 잘 써먹네, 요즘. <laughs> 네. 앞에 최대 풍속을 해가지고 앞에 바람 불어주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작업을 합니다. DPF 강제 재생 완료되었습니다. 보자. 퇴적량 얼마고? 보이지가 않네. 0이네. 퇴적량 0. 0g. <laughs> 퇴적량 0g 해가지고, 그래가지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끝.